또 쌓으며 알 사람이여 결의 기로에 서서 상처를 남기네. 쟤는 헤어졌는데 이 괴로울 때면
안녕하세요. 고고여명티비 여명입니다. 오늘 밤에 마이진과 전유진이가 그 한곡 부르기로 아마 해가지고 지금 스포가 도는 거를 보면은 마이진이가 전유진한테 이겼다. 지금 이렇게 스포가 돌고 또 어, 뒤집기 한 판에서 전유진이가 이겼다. 그래서 전유진이가 십사 강 준결승 결정전에 올라갔다 그러는데 저는 한, 아직까지 안 믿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뭐 그렇게 돼도 할 수 없습니다. 어, 전유진이가 전유진이하고 마이진은 비교할 대상이 아닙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고고여명티비는 어, 평론방송으로서 전유진이 현역가왕에서 우승할 수 있도록 선도하는 방송입니다. 선도하는 방송이고 어, 현역가왕 오픈 전에 고고여명은 어, 전유진이가 탑세븐에 간다는 걸 확정적으로 말씀드렸고 결승전에 가서 일, 이 등을 누가 하느냐, 전유진이가 일 등을 하도록 지금 어, 선도하는 방송인데요. 어, 모든 그, 어, 전유진 어, 썸네일 달고 하는 방송들이 고고티비 평론하는 걸 지금 모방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고고티비가 어, 뭐 광고 수익 별로 안 나와요. 광고 수익 거의 안 나와요. 고고티비가 충격, 눈물, 통곡, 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는 할 수 없고요.
어, 오늘 그 부를 어, 잃어버린 정, 응? 이거는 말이죠. 전유진이가 참으로 대단한 겁니다. 전유진이가. 어? 전유진이가 저번에 멍에를 불렀죠. 어? 그, 음, 김수희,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 중에 하나입니다. 어? 김수희, 애모, 잃어버린 정, 남행열차, 멍에. 소시적에 참 많이 불렀습니다. 저도. 어, 전유진, 아니, 그, 어, 김수희 같은 경우는 일, 이십 년 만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한 가수입니다. 고고여명이 지금 전유진 편을 계속 찍어대는 것은요, 전유진이가 일, 이 년 만에, 일, 이십 년 만에, 김수희가 일, 이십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 아, 말까 한 가수고, 전유진이도 일, 이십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가수로 만들기 위한 방송입니다. 고로 고고티비의 자율구독료 웬만해서 좀 내시고 오십시오. 또 며칠 동안 안 들어와요. 그 말씀드리면 한 명, 두 명씩 내주시고, 말씀 안 드리면은 안 내주시는데, 고고티비 가지고 밥벌이 하려고 그러는 사람도 아니고, 또 전유진 편 찍어서 어? 돈 벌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하는 사람 아닙니다. 근데 이거 시간 너무 많이 걸려요. 시간이. 그리고 왜 그렇게 그, 그 디스하는 댓글이 자꾸 달리는지 몰라요. 그거 다 그냥 탈퇴시켜버리고 차단하는데요. 부탁 말씀드립니다. 말씀 안 하시, 안 드리더라도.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있는 게, 그 댓글 다시 제가, 제가 다 읽어보거든요. 어, 몇백 개가 읽, 다 해도 읽어봐요. 전유진을 위한 평론의 장을 열겠다는 소리예요. 고고여명 이 티비를 개설한 게. 두세 줄 이상 쓰지 마세요. 세 줄 이상. 어떤 분들은 말이야, 막 에이포 용지 한, 하나의 에이포 용지 이만큼 써요. 이만큼. 앞으로 그런 거 다 지워버릴 겁니다. 잃어버린 정. 제가 마이진이가 부른 멍에라는 곡을 들어봤어요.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전유진이가 전, 전번에 멍에라는 곡을 불러가지고 아주 대히트를 쳤죠. 마이진이 멍에는 완전히 뽕필입니다. 어? 그런데 잃어버린 정이 이게 여러분은 트롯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그 김수희 노래가 트롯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트롯 아니에요. 김수희 노래는. 그래서 전유진이가 대단하고 대견하다는 거예요. 멍에 트롯 아닙니다. 어? 재즈곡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 다음에 그 잃어버린 정도 재즈곡입니다. 어? 전유진이가 그런 걸 아는지 모르는지 무섭게 도전하고 있어요, 지금. 저번에 멍에 불렀죠? 이번에 잃어버린 정을 불렀죠? 여러분이 이 방송을 듣기, 들으시기 전에, 들으시고 나서 과거에 전, 아니, 그, 김수희가 부른 멍에라든가 잃어버린 정이라든가, 어? 또 애모라든가, 어? 남행열차는 뭐, 어, 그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저, 그 김수희의 음? 가요사를 보면, 김수희 개인 가요사를 보면은 멍에 터뜨리고 남영이를 터뜨리고 잃어버린 정을 터뜨리면서 그 당시에 대한민국을 휘어잡았어요. 음? 저는 나훈아 이후로, 나훈아는 백 퍼센트 트롯이지만은 나훈아 이후로 어? 일반 대중 가수로서, 그죠? 포크송이라든가 발라드 그런 걸 제외하고는 김수희가 마지막이라고 봐요. 근데 우리 유진이가 이걸 갖다가 지금 계속 도전하고 있어요. 김수희 노래에. 그럼 뭐가 되죠? 김수희가, 아니 전유진이가 김수희에 도전하면서 그거를 자기 업으로 가지고 가고 자기화를 시키는 과정이 어? 일, 이십 년 만에 한번 나올 수 있는 가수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이 전유진의 요번에 멍에하고 또 잃어버린 정 대단히 어려운 노래입니다. 왜 어렵냐 하면은 김수희가 불렀기 때문에 대단히 어려운 노래예요. 이 노래가. 어? 이거 일반 트롯 가수들 이거 제대로 못 부릅니다. 뭐 임희재라는 애가 있나요? 남자애? 걔가 부른 걸 내가 이 영상 찍혀서 봤는데 그거 김수희 노래 못 따라가요. 음? 전유진이가 어떻게 소화시키는가 오늘 밤에 보세요. 경악을 할 겁니다. 지금 김수희 같은 경우를 일반 트롯 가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큰 오산입니다. 고고티비가 음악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기타도 치고 피아노도 치고 어, 드럼도 쳤고 과거에 또 어? 그 요새 그 뭐죠? 그 기획사, 아이돌 기획사 그 전에 바로 전 단계를 고고티비가 investment 해가지고 키워보려고 그랬었고, 음? 그렇다고 뭐 고고티비 같이 무식하고 머리 나쁜 놈이 뭐 하겠어 알겠어요? 김수희를 정통 트롯이라고 보시면 큰일 납니다. 김수희가 나이 드신 분들은 잘 알 거예요. 미팔군에서 말이죠. 어? 노래 불렀던 친구입니다. 김수희 한 칠십 다 된 것 같은데요, 이제. 어? 미팔군에서 재즈를 이끌었어요. 재즈. 재즈를 불렀고 블루스를 불렀고 그런 사람이에요. 응? 그리고 김수희가 초창기에 가요계를 휘어잡기 위해서 욕심이 대단한 친구죠. 옛날에 시집도 내고 소설도 내고 또 필리핀 가가지고 어? 간 이렇게 막 끄집어내고 정신세계가 굉장히 독특한 사람이에요. 심수봉도 정신세계가 독특하죠. 어느 한 분야에 업을 이루고 어느 한 분야를 장악하기 위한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은 정신적으로 오묘해요. 미쳤다 말할 수 없고. 어? 그런데 정신적 혼란기를 겪어요. 심수봉도 그러고, 어, 김수희도 그랬고, 음? 명창 박초월이라고 있어요. 이거 내가 찾아봤어요. 박초월한테 판소리와 민요적 색채까지 배웠다는 거죠. 판소리까지 배웠어요. 박초월식. 다 아시죠? 명창 박초월. 그래가지고 어, 미팔군에서 배우, 배운 재즈와 팝 블루스를 갖다가 합친 게 김수희의 노래예요. 음? 그런데 김수희의 음색이 굉장히 독특하고 독창적이에요. 누구도 김수희의 독창적인 노래 음색을 못 따라갑니다. 어? 굉장히 내공 있고 실력이 있는 그 가수예요. 음? 이거를 전유진이가 지금 두 번이나 갖고 나온 거예요. 현역가왕에서. 전유진이가 독해졌어. 어? 멍에 불렀고, 멍에 그 부를 적에 제 첫 소절 딱 떨어보고, 아이고 불안해라. 어? 그죠? 근데 중간 전부터 해가지고 치고 올라가면서 전유진 특유의 어, 음색이 나오면서 뒤집어 버렸죠. 그럼 이번에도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전유진의 잃어버린 정에서 새로운 걸 발견하고 경악을 할, 느낄 거예요. 경악을. 마이진이하고 전유진이가 잃어버린 곡으로 한곡 대결을 했는데 마이진한테 졌다? 그래서 조작이라는 거예요. 마이진 걔는 이런 노래가 소화가 안 돼요. 그냥 뽕짝이고 뽕필뿐이 안 돼요. 근데 김수희의 노래는 뽕필이 아니에요. 저번에 그 일 차 한곡 부르기에서 뭐 김다인이라든가 요요미가 김양이나 박혜신한테 막 이백 점 이상 차이로 졌죠? 그게 심사단의 조작이에요. 어? 뽕필만 원하는 거야, 트롯만. 근데 김수희 노래에서는 트롯이 아니에요, 여러분. 전유진 대견해요. 내가 보면 얘가. 음? 자, 잃어버린 정을 관람하실 때 이거 듣고 나서 김수희 과거 잃어버린 정이 어? 이십 대, 삼십 대 부른 노래, 사십 대 부른 노래, 오십 대 부른 노래, 육십 대 부른 노래가 있을 거예요. 잃어버린 적이. 이 김수희라는 친구가 육십 대까지만 해도 자기의 곡을 원, 원본을 갖다 계속 농축을 시키고 농염하게 하고 신검을 갖다가 말이야 확 후려잡습니다. 마녀같이 후려잡아요. 음? 그러니 이거를 갖다가 뽕필 가수들이, 뽕짝 가수들이, 트롯 가수들이 어? 모방해서 부르는데 하나도 김수희 맛이 안 나요. 흉내만 내는 것이. 근데 요번에 전유진이 목소리가 여러분도 그러시고 저도 그러죠. 전유진의 목소리는 대단히 독특하고 어? 신이 내린 목소리 같아요. 그러면 잃어버린 정을 어떻게 하느냐? 전유진이가 완전히 뒤집어 버릴 거예요. 나중에 보세요. 음? 이거 혼자 독창으로 불러야지 마이진하고 붙었다는 것 자체가 참사야. 내가 보니까 참사야. 음? 자, 이 잃어버린 정을 감상할 적에 이게 뭐죠? 어?
사랑, 이별, 헤어짐, 그리움 이런 거죠. 그죠? 당신의 공 가슴에 할 말은 아, 아는 그죠? 어? 사랑, 이별, 헤어짐, 그리움이죠. 그러니까 이걸 뽕필로 해가지고 트롯 심사단들이 마이진한테 점수를 줬지 모르지만은 그건 말이죠. 저급입니다. 저질입니다. 안 봐도 뻔해요. 그 다음에 이 김수희의 노래가 멍해라든가 잃어버린 정이라든가 애모 같은 게 밀고 당기고 강약 조절이 확실해요. 굉장히 그, 어, 유니크한 목소리고 찬사를 받은 목소리죠. 끈적끈적하면서 지를 때 지르고 당길 때 당기고 아주 심금을 후벼 팝니다. 어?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그냥 트롯 가수들이 부르면 잘한다 이렇게 해서 점수 줬나 본데, 그래서 조작이라는 거고 실력 없는 레전드 가수들이라는 거예요. 남진영아는 소팔메토나 팔아야 되겠다. 응? 이 엄조리, 엄조리는 듯한 완전히 체화를 시켜요. 이 김수희가 보면 체화를 시켜가지고 엄조리는 듯한 감정선이 나오고, 어? 그 짙은 음색, 끈적끈적한 짙은 음색을 그건 누구도 못 따라갑니다. 어? 굉장히 자기만의 세계를 갖고 있는 김수희의 노래예요. 사람의 마음을 확 끌어잡고 그러죠. 그런데 이거를 지금 우리 유진이가, 어? 저는 유진 공주를 안 할래? 국민 동생이면 모를까? 어? 열아홉 살이면 다 컸어요. 열아홉 살을 누가 요새 미성년이라 그럽니까? 어? 유진이가 유진의 스타일로 요번에 소화해가지고 경악스러운 그 명곡이 하나 나올 거예요. 근데 명곡이 반, 반뚝 잘라가지고, 어, 전유진 혼자 불러야 했는데 마이진 반, 얘, 유진이 반 부르니까, 어? 그것도 참사예요. 어? 이 마이, 잃어버린 정이나 멍해나 남행열차나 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당대의 가수예요. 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서태지의 하여가를 오 주를 오 주 연속 일 위 하는 거를 당시에 가요 대항전에서 그걸 맞고, 어, 멍해를 갖고 김수희가 서태지의, 어, 한 가요의 가, 한 가요사, 가요사의 한 획을 긋는 서태지를 주저앉히고 오 주 동안 멍해를 갖고 그냥 히트 올라가고 남행열차 튀어나오고 잃어버린 정 튀어나오고 그랬던 거예요. 음? 대한민국 현존, 그 당시에는 대한민국 현존 최고의 디바였어요. 김수희가. 이거를 유진이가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새로운 여자의 탄생이고 새로운 디바의 탄생이라고. 누구? 전유진이가. 어? 솔직히 말해서 이 김수희 목소리는 누구도 뭐 흉내 못 내요. 범접하지 못해요. 전유진도 지금 그런 목소리를 타고났죠. 전유진은 스스로 노력하면서 지 목소리를 갖고 그렇게 된 거야. 응?
그리고 잃어버린 정이나 애모나 이런 걸 보면은 김수희가 자기만의 독창적인 방법으로 부르죠. 창법이죠. 누구도 흉내 못 냅니다. 이걸 전유진이가 자기만의 독창적인 목소리로 이걸 한번 타고 넘고 올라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따라서 이게 단선적이죠. 전유진이가 아직 노래하는 거는 단선적이에요. 확 휘감고 마음을 후벼파고 이런 건 없죠. 어? 전, 어, 김수희 같이. 그런데 이게 애절함이고 감성이 굉장히 들어가다. 감정선이 들어가죠. 잃어버린 정이. 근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단선적이지만은 밀고 당기고 비브라토나 바이브레이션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서 자기만의 독창적인 목소리로 다른 세계를 아마 또 만들 거예요. 음? 김수희 같은 사람이 그, 어, 레전드 그, 어? 저 누구야? 주현미 빼고 김수희 같은 사람이 솔직히 남진영화도 소팔 메타나 팔고, 어? 설운도도, 설운도 노래 잘 못해요. 어, 이러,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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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북관계 그 노래 하나 불러서 그렇지. 응? 김수희 같은 사람이 트롯 오디션에 나와야 돼요. 이런 사람이. 왜? 트롯 같으면서 트롯 같지도 않고, 재즈가 생기고, 발라드도 생기고, 블루스도 생기고, 락도 있고, 어? 남이열차 같은 게 락풍이잖아요. 그죠? 이것들은 전부 다 그냥 찢어지고 깨지고 웅크리고 말이지. 그 트롯 백 퍼센트 뽕필 트롯만 하는 애들이 그냥 심사를 하고 있으니까, 어? 우리 전유진이가 피해보는 거죠, 지금. 응? 굉장히 사연이 있는 노래가, 사연이 있게 들려요. 이 김수희의 노래 모든 것이. 근데 전유진이 이제 열아홉 살인데, 만 열여덟 살이지 뭐. 그래도 열아홉 살 한 살 올려줘야 돼. 왜? 자꾸 나이 나이 하니까, 막내 막내 하니까. 우리 유진이가 열아홉 살에서 저 김수희의 이 깊고 우수에 차고 애절하고 사랑과 이별과 후벼파고 그런 걸 표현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마이진과 뽕필 그거 노래 안에 같이 하는 노래를 갖다가 점수를 더 준 것 같아. 어? 그런데 평면적으로 펴보면은 완전히 다른 세계가 나오고 김수희의 애절함과 우수와 이런 걸 갖다가 전유진의 얼굴에 갖다가 잘 표현하죠. 마이진 그거 막, 아우, 막 이러고 노래 부르잖아요. 안 되면 격파하고. 근데 유진이는 김수희 노래 부를 찍어보세요. 당당하죠. 어? 고개 살짝 숙이고 내리지만 막 구부리고 찌그리고 안 그러죠. 하늘을 보죠. 유진이도 하늘을 보면서 하죠. 그게 대성하는 가수들의 자질입니다. 음?
김수희의 목소리는 대단한 색깔을 갖고 있어요. 오묘해요. 그냥 홀려 들어가요. 전유진 노래 들어보면 청아하고 단아하고 어, 신이 꼬시는 것 같고 천사와 같은 목소리. 그렇죠. 그러면은 김수희의 목소리나 김수희의 창법을 누구도 흉내 못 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응? 그렇게 자연스럽게 뛰어나게 표현 못해요. 육십 대까지 노래 부르는 것보다는 이십 대부터. 근데 유진이는 할 수 있어. 왜? 유진이만의 특색 있는 창법이 있잖아요. 그죠? 가창력이 그 김수희 이래 김수희만한 가창력이 없어요. 주현미 그건 가창력도 아니지. 앵앵거리고 꾀꾀는 하지 솔직히. 제가 그러죠. 전유진이 목소리 자체가 악기라고 그러죠. 음률이 다르다 그러죠. 그렇죠? 그 천재성을 갖고 있다니까. 그럼 김수희 자체가 완벽한 악기예요. 온몸에서 그냥 악기가 나와. 김수희 노래를 들어보면 아니 너무 칭찬한다. 고고여명이 유진을 위해서. 유진이. 응? 그래 이게 남학열차, 아, 잃어버린 정이 보면은 이게 블루스 스타일이에요. 끈적끈적하죠. 블루스 스타일. 근데 전유진이가 이거를 갖다가 열아홉 살 먹은 풍으로 부르니까, 그죠? 재즈예요. 이거 재즈 블루스예요. 하여튼 대단해요, 유진이. 응? 그래서 이 김수희 노래를 들어보면은 음색, 발성, 가창력, 성량이 보통이 아니에요. 이런 가수 앞으로 안 나옵니다. 어? 기껏 나온 게 장, 장윤정이 나왔잖아. 홍, 또 홍진경이 나왔나? 홍진경인가 이게? 에? 하는 애. 어? 그런데 발성, 음색, 가창력, 성량을 가진 애가 새로운 신세대 가수, 차세대 가수가 유진이라는 거예요. 고고여명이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응? 근데 유진이가 사랑을 안 해봤으니 혹시 했을지도 몰라. 엄마 아빠 몰래. 어? 이 사랑의 뜨겁고 애절한 슬픔과, 어? 이 사람, 인간 간의 감정을 갖다가 전유진, 아니, 전유진, 유, 김수희가 잃어버린 정으로 표현했는데, 애모 같은 거로, 애모도 부를 것 같아요. 유진이 보니까. 이거를 유진이가 이번에 소화시키려는 거예요. 응? 따라서 경악할 수 있는 무대를 여러분은 보게 될 거예요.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 일부러 그 애들이 그, 그 서혜진 피디가 어그로 끌리기 위해서 전유진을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혼나 나중에 보면. 따라서 이 그, 어, 김수희의 노래가 김수희 가수를 뛰어넘을, 어, 모창 가수가 없어요. 누구도 김수희 특색 있는 업색, 음, 음색이나 성량이나 또는 그 특유의 미소, 어? 특유의 무대 매너, 꼭 여기 보는 것 같아. 여기 보는 것 같아.
그런데 완전히 그 뭐 무대 매너나 이런 게 대비되는 유진이가 나타났다는 거죠. 어? 그럼 제가 이제 결론 내드릴게요. 어? 유진이하고 김수희하고는 음색, 가창력, 무대 매너 이런 것은 동일성을 가지나, 어? 그 몸에서 우러나고 몸에서 이 나오는, 어? 그 분위기, 기운이 달라요. 그럼 어떻게 말씀, 완전히 달라요. 근데 지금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냐? 극과 극은 통하는 거예요. 극과 극은. 어? 잘못하면은 유진이가 그냥 김수희 후계자 되겠어? 김수희만큼만 되면은 말이죠. 어? 열아홉 살짜리가 스무 살짜리가 난리 나는 거죠. 어? 이십 분이나 찍었습니다. 자유부동 좀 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그 음악을 즐기는 것도 평가를 하는 것도 아 좋다, 어? 귀엽다, 예쁘다 그것만 해서는 안 되고 김수희 노래를 들어보시고 전유진이가 노래를 걸, 부른 걸 들어보시고 오늘 밤에 마이진 그건 안 돼 들어보시고 어? 감흥과 행복을 느껴보세요. 경악스러운 무대가 될 겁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유진이의 경악스러운 무대가 될 거예요. 너무나 놀라운 가창력과 소화력과 흡수력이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